안녕하세요. 하늘 아래 썬입니다. 오늘은 공업용 재봉틀과 가정용 재봉틀을 비교하면서 가정용 재봉틀의 재미있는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재봉을 하다 보면 누빔처럼 계속 직선만 박아야 하는 작업도 있는데요. 작은 사이즈의 소품이면 괜찮겠지만 큰 사이즈의 옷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재봉을 하려면 발판으로 계속 밟아주고 힘을 주고 있어야 돼서 나중에는 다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렇다고 누빔을 안 할 순 없잖아요. 요럴 때 필요한 기능이 바로 가정용 재봉틀의 시작 멈춤 버튼입니다. 이 기능 때문에 가정용 재봉틀은 발판을 밟지 않고도 재봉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빔 작업과 같이 단순한 재봉일 경우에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답니다. 제 평상시 재봉틀 상태입니다. 평소에는 발판을 이렇게 선에 연결해 놓고 사용합니다. 이렇게 발판 선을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는 시작 멈춤 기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작 멈춤 기능을 사용하려면 발판 선을 뽑아야 합니다. 이제 잘 작동하죠? 기계를 이렇게 세팅해 놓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발판을 밟지 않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훨씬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기능이 또 유용하게 쓰일 때가 바로 실 감을 때입니다. 공업용 재봉틀은 실 감을 때 어쩔 수 없이 발로 계속 밟아야 되니까 잠깐 멍 때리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가정용 재봉틀은 북에 실을 감을 준비를 다 하고 발판 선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실을 잡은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어느 정도 실이 감겼으면 위에 실을 잘라주고 다시 시작 버튼을 눌러 실감기를 계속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실감기가 완료되기 때문에 실을 감을 동안 다른 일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북에 실이 너무 많이 감겨 넘치는 걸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종마다 다르겠지만 제 재봉틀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실이 차면 저절로 멈춥니다. 더 이상 실이 감기지 않는 걸 볼 수 있죠? 이때 멈춤 버튼을 눌러서 멈춰주면 됩니다. 소소하지만 참 편리한 기능이죠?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